당신도 인간이에요. 네, 맞아요. 저도 인간이죠. なんだってこんな 무슨 소리죠 그거는? 근데 저도 인간이죠. 근데 뭔 소리니? 농작물 아니었나요? 겠냐? 농작물인 줄 겠냐고. 당신 사람 아니야. 식물이야. 겠냐? 자꾸 나한테 버튜버도 아닌데 RP를 강요하지 말라고. 자꾸 나한테 RP를 강요하지 마. 내가 버튜버냐고. 왜 자꾸 아, 캐릭터 몰입도가 떨어지잖아요. 님은 뭐뭐라고요를 강요하는데. 아니, 어이가 없네. 왜 이렇게 나를 옥수수라이팅 하는 거야, 진짜로. 본인이 시작했잖아요. 아니, 내가 방송 시작할 때 안녕하세요, 저는 옥수수예요 라고 시작했냐고. <laughs> 2021년 5월 8일에 옥수가 안녕하세요, 저는 옥수수예요 라고 방송을 시작하지 않았다고요. 닉네임이 왜 옥수예요? 옥수수를 좋아해서 옥수수 먹다가 옥수라고 지었어요 라고 시작했어요. 이 사람들아. 아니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뭔 동족포식이야. 그냥 좋아해서 이름을 지을 수 있잖아. 이쯤이면 옥수수를 데뷔하자고? 그게 무슨 소리야 도대체. 어지러워. 아, 쌍시옷 치기 귀찮다. 야! 쌍시옷이 왜 치기 귀찮아? 받침을 치기 귀찮은 건 인정해도 쌍시옷 정도는 칠 수 있잖아. 시프트키 누르는 게 그렇게 귀찮아? 좀 해줘 그러면. 어?